안녕하세요. 차성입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순서가 뒤더라고요. 제 끝에 한 프로그램만 남았는데 제가 원장님한테 물어봤어요. 아, 나를 왜 이렇게 뒤에 넣냐? 그랬더니 인기가 좋아서. 네. 건강하십니까?
네.
자, 건강하시면 큰 박수. 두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 곡은 사철가를 들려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 발표가 지금 세 번째 발표거든요. 그래서 두 번은 전부 다 이제 소리를 들려드렸는데, 이제는 북장단을 좀 치면서, 북장 장구를 좀 치면, 장단을 좀 맞추면서 치면 어떨까 해갖고, 제가 사철가를 이제 그걸 준비를 했는데, 하다 보니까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 치면서 노래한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기타를 친다든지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 부르는 사람이 정말 대단한 사람으로 느꼈거든요. 저도 어쨌든 피나는 <laughs> 노력을 해서 이 사철가를 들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사철가는요, 우리나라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뚜렷하잖아요. 이 사계절의 풍경을 세월의 덧없음과 인생 무상을 노래한 곡입니다. 가사를 좀 음미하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산 저산 꽃이 피니
쏘,
봄 많고 봄이 오구나.
쏘, 아,
봄은 찾아왔던 나는 세상사 쓸쓸하더라.
잘한다.
나도 어제 청춘일거리 오날 백발한심구나.
아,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온 쓸데있나.
좋다. 잘한다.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쏘,
비가 가고 여름이 되면 금방 초승화시라.
좋다.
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달로 삭풍 요란해도 제절개를 굽히지 않는 황구 단풍도 어떠겠노.
잘한다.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한천 찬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는 세계가 되고 보면 설백 설백 천지백헌이 모두가 백달이 것이로구나.
잘한다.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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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어라. 아까운 청춘들이 가는다.
하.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냐. 부러진 개수나무 끝끝꼬리에다 대랑 매달아 놓고 꾹꾹 주식하는 놈과 부모 부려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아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닌네들 서로 모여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덜 먹게 하면서 거들거리고 놀아보세.
잘한다.
화초장을 준비했는데요. 화초장 대목 잘 아시죠? 어디서 나오는 대목이에요? 흥보가에서, 예, 흥보가에서 나오는 대목인데, 우리 흥보가의 박씨가 박씨를 물고 오잖아요. 제비가 다리를 고쳐줘서. 그래서 큰 박을 타갖고 큰 부자가 되니까 나 몰라라 하던 놀부가 찾아옵니다. 금은보화를 달라고 오죠. 예, 마음씨 착한 흥부는 화초장에다가 금은보화를 잔뜩 담아서 형한테 줍니다. 형은 신이 나서 집으로 화초장을 짊어지고 가는데 화초장 이름을 잊어버릴까봐 이제 외고 가는 대목입니다. 이제 그 대목을 하는데 우리 고수는 우리 권하신 선생님이 해주실 겁니다. 우리 권하신 선생님. 그때요, 놀부가 화초장을 짊어지고 가면서 화초장을 잊어버릴까봐 외고 가는데.
얼씨구.
화초장, 화초장, 화초장.
잘한다.
화초장, 화초장, 화초장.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한 벌을 얻었네.
최고다.
화초장 한 벌을 얻었으니 어찌하니가 좋소냐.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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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장화, 초장화. 어? 초장화? 초장화? 도랑 하나를 건너뛰다 앞불싸 잊었다. 이것이 무엇이라 했는데 이것이 뭐여? 뒤집으면서도 몰라. 초장화 아니다. 장화초 아니다. 화장초 아니다. 장화초 장장화 장장초 조장초 조장화 맞다냐. 안장 전장 구들장 송장 고초장. 아, 고초장 고초장이다. 이것도 아닌데. 아유, 아니 우리 마누라한테 물어볼 수밖에 없다. 됐다 마누라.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가 집안이라고서 들어오면 우르르르르르 쫓아나와서 영접하는 게 두리운지. 아이 부동이 웬일이냐. 에라 이 사람 못쓸 사람. 이 대상으로 가득하냐.